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으로 제가 어, 르완다에서 네, 견디고 있습니다. <laughs> 네, 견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서 어, 뭐라고 표현할 수 없지만 어, 예수님 때문에 사실은 네, 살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네, 아멘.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어, 이 말씀으로 제가 아프리카에서 견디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제가 왜 아프리카에 있는지 잘, 제가 잘 모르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처음 한 일 년 정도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으로 또 여러 가지 자기, 어, 저의 과거에 고백했던 그 순간으로, 서원했던 그 순간으로 어, 기억을 되살려 주시면서 아, 너가 있어야 될 이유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저 아이들 때문에 제가 거기 있다는 사실을 매일 아침 예배 드릴 때마다 제가 깨닫고 감사합니다. 어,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아프리카 가서 제가 이 일을 할 수, 어, 있다고 할 것이라고 제가 계획하지도 않았고 또 제가 그것을 가지고 어, 무언가를 이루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간 순간 이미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셨어요. 제가 가는 그 길은 아프리카 친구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길을 제가 그냥 따라가고 있었거든요. 처음으로 만들었던 그 성경 그룹이 거기에서 일곱 명 정도 있었던 그 성경 읽기 그룹 멤버 중에서 한 명이 학교를 고등학교를 다른 곳으로 가서 성경 그룹을 만들어서 저에게 전화가 오고 또 그 학생이 바로 그 학생이 그 학교가 문이, 그 학교 문이 닫게 됐어요. 그래서 또 다른 학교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성경 그룹 만들어서 또 전화가 오고 그래서 제가 또 갔습니다. 또 하나 만들어졌죠. 그리고 일 년이 지나니 어, 중학교, 중학생이었던 어떤 한 학생이 고등학교를 가서 또 성경 그룹을 만들고 그래서 저를 또 부르고 친구한테 전화해서 또 저를 부르고 하나님이 확장하신 이 일은 사실은 저만 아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아프리카에 오시면 알 수 있는 그런 비밀입니다. <laughs> 귀한 비밀입니다. <laughs> 네, 자, 사진을 한 장씩 보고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 노트는 어, 저의 그 사역이 사실 성경을 그냥 나눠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일을 하시겠죠. 그렇지만 이 고등학생들은, 이 학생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방법을 잘 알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성경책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성경책을 소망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말하기를 어, 처음 제, 제가 학교를 방문할 때는 우리 워십팀하고 같이 방문해서 이렇게 악기를 다 가지고 가서 찬양을 하고 그리고 성경 그룹, 그러니까 일, 성경 그룹을 만들어 달라고 그 파스타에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파, 어, 목사님이 누구냐면 어, 많은 기숙사 학교에 목사님이 없잖아요. 중고등학교에. 그런데 카톨릭이 파워가 굉장히 세요. 팔십 퍼센트가 카톨릭이니까. 근데 파-, 카톨릭 중에서도 우리 이제 장로교나 감리교나 이렇게 프로테스탄트라고 부르는데 이 친구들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그 중에서 성령을 받았다 하는 친구가 목사가 돼요. 그리고 성령을 받았다 하는 친구들이 리더가 돼요. 리더가 되어서 매주마다 그 친구들이 예배를 드려요. 아까 전에 이 친구들이 막 이렇게 춤을 추고 어, 찬양을 하듯이 그 친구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이 그 목사님들이 성경이 없으니 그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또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모르는데 그 친구들 어떻게 하냐면 정말 한 구절만 있, 읽습니다. 이 한 구절 만약에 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십이 장 십오 절 한 구절을 읽고 기도를 합니다. 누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으니까 기도를 하고 오직 성령의 은혜만 구합니다. 그리고 그 주일날 아침에 그걸로 설교를 합니다. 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는 얼-, 많이 공부하고 목사님들이 막 삼 년, 오 년 이렇게 공부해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도 가-, 굉장히 귀한 일인데 제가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아, 하나님께서는 아프리카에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저도 성경, 어, 어, 신학을 공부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함께 성경을 나눠주는데 자신감이 생겼어요. 내가 성경을 가르치지 않아도 내가 성경을 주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과 함께 역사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성경을 나눠주기 시작했는데 그 친구들이 제가 부탁하는 게, 자, 너희들이 정말 성경을 갖고 싶으면 하나님 말씀을 너무 원하면 매일매일 묵상 노트를 쓰라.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 기도하고 난 다음에 생각나는 말씀 아니면은 생각나는 찬양 아니면은 생각나는, 어, 너, 너희가 소망하는 거 그것을 노트로 적어라. 그래서 한 달 뒤나 두 달 뒤에 저, 나에게 전화를 하면 내가 성경을 가지고 오겠다. 근데 어느 친구가 저렇게 빼곡하게 적었어요. 매일매일을 적었더라고요. 제가 유월 달에 갔는데 그 다음 제가, 어, 전화를 받은 게 구월 달이었거든요. 구월 달에 갔더니 책이 노트가 이만큼 두꺼운데 매일매일 그렇게 말씀을 적었더라고요. 과연 우리 한국에는 몇 명이 성경책을 받기 위해서 저렇게 매일매일 적을 수 있을지 참 마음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다음 네, 장면을 넘겨주시면 어, 이거는 어떤 한 학교에 제가 갔더니 어, 백 권이 넘는 노트를 이렇게 쌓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사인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왜냐하면 키냐루안다를 모르니 이것이 정말 그 노트인가 아닌가. 그래서 저 친구들이랑 같이 이것이 정말 묵상인가 아닌지 확인을 합니다. 그렇게 쌓아놨는 그 장면을 제가 찍었습니다. 한 학교가 변하기는 백오십 명이나 이십 명이 매일매일 아침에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하고 일기를 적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인지 제가 저걸, 저것을 보는 순간 너무너무 감동했습니다. 이거는 이 친구들도 물론이지만 근데 한 목사님이 한 친구가 그 아이들을 변하게 해요. 그 한 친구가 마음이 있으면 그 아이들을 이렇게 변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학교가 달라지고 한 학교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그러면 결국 이 친구들 졸업했으면 그 교회가 달라지고 그럼 그 나라가 달라지겠죠. 그런 소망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네, 장면은 네, 예쁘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여자친구가 여기에다가 낙서 아닌 예쁘게 꽃도 그려서 거기에 말씀도 적어놓고 어, 이렇게 색칠도 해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네, 다음. 어, 이거는 제가 모토를 타고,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성경을 나눠주는 그 장면을 찍은 <laughs> 것이고, 또 저기 지금 밑에 있는 그 장면은 아까 전에, 어, 조금 전에 이 화면에 나온 장면인데, 제가 얼마나 쟤를 이렇게 쳐, 쳐다보고 있는지 부끄럽더라고요. 저기 학교는, <laughs> 저기 학교는 사실 저 친구는 되게 작은, 작은 그 친구들이 있는, 몇 명이 좀 적은 친구들 모였는데 사실은 한 이삼백 명이 쫙 있었어요. 근데 점심시간이라서 성경을 받고 다른 친구들은 다 가고 남은 친구들이 저렇게 있는데, 제가 어느 날 저 학교를 방문했을 때, 어, 이, 이렇게 기, 계단에 거의 한 삼사백 명 아이들이 앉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 명이 마이크를, 작은 마이크를 들고, 이 마이크도 학교에서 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서 사요. 그래서 이 마이크랑, 마이크 하나랑 스피커랑 가지고 어, 성경을 읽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 그 다른, 다른 친구들은 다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고, 한 목사님이 성경을 읽어주면 그거 듣고 점심시간을 보내고. 그래서 매일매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믿을 수가 없어서 사실 어, 급하게 얘기하지 않고 찾아갔는데 너무 많은 친구들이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동하고 믿지 않은 저를 <laughs> 의심하면서 의심한 저를 네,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네, 다음 장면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워십팀, 우리 고등학교 아이들이 어, 어, 고등학교 다른 학교에 성경을 나눌 때마다 이렇게 가서 공연을 합니다. 마지막에 있는 것은 어, I am Free라는 그런 드라마인데요. 어, 춤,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세상의 죄로 어, 술을 먹고 춤을 추고 세상의 유혹에 빠졌다가 예수님 때문에 다, 다음 다시 구원받는 그 내용을 만든 드라마입니다. 이 친구들과 함께 저렇게 찬양 갔을 때 놀라운 일은 어, 저만 몰라요. 이 친구들은 다 알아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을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을 인도하고 계시는지, 얼마나 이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존재인지. 네, 저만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는 사실 아프리카에 이렇게 은혜로운지 뜨거운 찬양이 있는지 그전에는 몰랐어요. 여러분과 같은, 여러분과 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근데 막상 가고 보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친구들에게 귀한 미션을 갖고 있는지, 이 친구들이 정말 아프리카를, 어, 아프리카를 변화시키고 또 아프리카의 복음을 전할 그런 귀한 친구들인지 제가 깨닫게 되면서 더 열심히 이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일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또 다음 네 장면은 어, 저기는 특별히 제가 좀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데 어, 어느 학교를 제가 갔었는데 그 학교는 어, 무슬림이 가, 아주 이렇게 강력한 그런 그 동네였어요. 그래서 처음 제가 학교를 갔을 때는 어, 이 학교에 다, 다시 올 수가 없겠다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 남자친구들이 보는 눈빛이 그 교육받는 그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지만 굉장히 영적으로 어, 어두웠어요. 그래서 제가 아 다음번에 여기 학교 못 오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친구들 계속 전화가 왔어요. 작은 그, 어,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 되는 그 장로교, 감리교 이런 아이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아이들이 자기들에게 성경을 달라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갔더니 어, 그 그룹 중에서 술과 담배와 목사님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술과 담배와, 왜냐하면 그게 너무 만연해 있어요. 이 주변에. 그런 아이들이 우리가 듣, 우리가 하는 그 찬양을 듣고 너무 찬양이 좋아서 자기들이 찬양을 하겠다고 자기들끼리 그룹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찬양을 하나씩 배우고 두 개씩 배우고 하다가 어, 교회에 예배를 같이 드리면 어떻겠냐고 해서 주일날 예배를 같이 드리는 아이들이 지금 파, 제일 위에 파란색 옷을 입은 아이들입니다. 그 아이들이 세례를 받고 저를 초청했어요. 저희가 열두 명이 세례를 받아서 지금 어, 너무 성경책이 갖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성경책을 가지고 갖다 준 그런 장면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어, 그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성경책 여기에서 후원하신 금액으로 성경책 사서 가는 것까지만 제가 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더라고요. 누구를 변화시킬지, 누구를 일으키, 이렇게 세우실지, 누구를 목사가 되게 하실지, 누구, 누구를 미셔너리가 되게 하실지. 저는 그 일들은 모르지만 제가 지금까지 하는 일은 어, 성경을 주고 성경 그룹을 만들어서 어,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하는 것까지, 그까지가 제가 하는 일로 지금 사역하고 있습니다. 다음 혹시 장면이 있을까요? 네. 어, 이 장면은 지금 우리 어, 학교 주변의 학교입니다.
어, 지난 사월에 제가 한국 갔다 와서 어, 청소년 예배를 시작해야겠다. 어, 그런 마음을 주셔서 청소년 예배를 시작했는데 이 친구들과 청소년 예배를 시작했는데 토요일 저희들이 동네 주변을 어, 전도하러 가는 장면입니다. 서시, 사실은 저도 전도하기가 쉽지 않아서 어, 또 르완다는 사실 민주국가이긴 하지만 공산주의 국가 체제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을 할 때 어, 잘못됐을 경우에는 저희가 또 추방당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하지 못했는데 그전에는 이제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로 가서 어, 저희가 유스 예배가 있으니 청소년 예배가 있으니 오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잘 알지 못했던 그런 어두운 부분이 있었어요. 저희 어, 학교 주변에가 좀 이제 어, 많은 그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 빈민촌 이런 곳인데 저 구석에 골목길 안쪽에 어, 고등학교나 중학교를 못 가는 아주 어린 아이들이 천 원, 이천 원이 없어서 어, 몸을 파는 그런 아이들이 사는 그 장소를 보게 됐어요. 그런데 가장 신기한 것은 그 장소가 평범한 가정이 사는 장소와 멀지 않다는 거예요. 한 지붕 아래 이 방이 그런 장소면 이 방은 한 가정이 살고 있고 저 동네에 우리 교감 선생님 살고 계시거든요. 한 번도 저에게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어요. 이 르완다 분들은 자존심이 아주 세시기 때문에 어떤 어, 그런 어, 좋지 않은 그런 일들이나 좋지 않은 어떤 그런 사건들을 저에게 잘 말을 해주지 않았어요. 근데 한 삼 년이 지나서야 아, 그런 일들이 있고 그런 동네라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유스 예배, 청소년 예배를 드리면서 마지막 시간에는 아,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은 찬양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 찬양 예배 드리는 마지막 시간에는 그 장소를 다 쳐다보고 그곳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곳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사실은 그 기도가 이 친구들은 자기 삶이 어려우니까 모든 일을 자기 삶 기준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 기도를 하고 난 이후부터 이 친구들의 눈이 뜨이는 거예요. 자기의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눈, 자기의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눈, 자기 자신의 현재의 어, 필요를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 친구의 아픔을 위하는 그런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이곳까지 오게 되지 않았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또 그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그 친구들 위해서 소망하는 아, 우리들의 마음을 보시고 이 친구들을 이곳까지 오게 하셔서 또 다른 세상 하나님 나라를 보고 또 기도해달라, 또 기도하라, 이런 마음으로 여기까지 보내주신 게 아닌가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사실 지금 이 시간 우리 교장 선생님 말하신 것처럼 저희와 이 르완다 땅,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이 내 오늘 어, 나의 삶을 위해서, 이미 한국은 더 이상 기도 제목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닌가요? <laughs> 그래도 더 필요하신가요? 더 큰 차가 필요하신가요? 더 큰 집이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더 큰 여러분의 명예가 필요하신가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나누어야 되는 시대고, 지금은 하나님 나라를 보아야 되는 시대고, 지금은 저들과 함께 해야 되는 시대. 우리가 저들을 보호하지 않으면 무슬림이 언제 저희를 칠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물, 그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언제 그들이 그 어, 어마어마한 그 자기들의 능력으로 우리를 칠지 몰라요. 우리가 이 친구들을 보호하지 않으면, 이 친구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 땅은 무너질 것 같은 그런, 그런 미래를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십 년이 지나서 사실 얼마의 청소년들이, 얼마의 사람들이 남아있을까요? 진짜 크리스찬으로. 저도 제가 진짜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잘, 잘 모를 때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보는 곳이 어디냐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소망하느냐에 따라서. 지금은 이 친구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이제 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 그 간증만 하고 예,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저도 두 딸이 있고 또 저, 저만의 아픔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픔이 사실은 아픔이 아니고 지금은 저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가 너 자녀가 잘 되게 하고 싶으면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에게 복음을 전해라. 너가 너 자녀가 잘 되게 돈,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물론 저는 돈을 많이 벌게 하고 싶진 않았어요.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 얼마나 행복한지를 가르쳐주고 싶은데 제가 아무리 말해도 그 아이들이 듣지를 않잖아요. 제가 아무리 보여주려고 해도 그 아이들이 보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그 친구들은 이미 십 대나 이십 대는 그 친구들은 이미 세상의 맛을 보고 세상의 소망을 갖고 세상이 가르쳐주는 것을 더 소망합니다. 어떻게 제가 가르쳐 줄 수 있겠어요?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사랑하는 내 자녀를 위해서 울라. 그러면 내가 너 자녀를 위해서, 하진이 하은이를 위해서 울어줄 것이고 예배해 줄 것이고 축복할 것이고 함께할 것이다. 제가 지금도 그 말씀을 의지하고 네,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부끄럽지 않고 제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기를 소망하시고 여러분의 교회가 잘 되기를 소망하시면 아프리카 어느 곳에서 오늘도 먹을 것이 없고 <laughs> 오늘도 갈 곳이 없고 혼자서 울고 있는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힘이 없고 정부가 문을 닫으라면 교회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땅을 위해서 울어주시고 그 땅을 위해서 즐거워해 주시고 그 땅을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오픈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예비해 두시고 축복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제가 무슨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지금 시간이 갔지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목사님 나오시고 대표로 어, 르완다 목사님의 대표로 또 우리 친구들은 어, 아프리카의 청소년의 대표로 아이들의 대표로 다음 세대의 대표로 이곳에 함께 꿇어서 기도를 하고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한국은 그게 익숙한지 잘, 네, 안 익숙하죠. 근데 아프리카는 익숙합니다. 우리에겐 어, 장로님, 목사님 이런 어, 포지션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함께 축복하고 누구든지 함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신다면 이 친구들이 그 기도의 힘으로 자기들의 꿈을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목사님 함께 나오시고 그런 기도 시간을 가져줬으면 좋겠는데, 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나와주시고 저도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픕니다. 우리 권사님도 나와주시고 우리 집사님도 나와주시고 네, 우리 네 목사님도 나와주시고 우리 청년들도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찬양팀도 나와주시고 모두 다 나와주시면 네, 함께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우리 가까이 다 나오셔서 이렇게 손을 잡아주시고요. 네. 되도록 많이 나와주세요.
네, 많이 나오셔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앞쪽으로 나와서 손에 손을 얹고
아멘.
우리 다 같이 우리 아까 우리 교장 선생님 통하여 들었던 르완다의 상황, 그리고 이곳에서 일어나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제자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도 들으시고 그 나라와 민족을 살리실 것을 믿으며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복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이 조국 땅에 르완다의 그 아픔과 그리고 그 미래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과 함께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함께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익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복음만이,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만이 우리의 살 길이고 이 땅의 복음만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며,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살 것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절히 구합니다. 주의 보혈의 능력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자리가 복의 자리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르완다에 있는 모든 악의 어려움이 물러져가는 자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날마다 울 때, 이들이 날마다 하나님 무너질 때 하나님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제자로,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 이들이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자로, 하나님 이들이 새로이 하나님 아버지 일어나는 자로, 아프리카를 하나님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예수의 제자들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 땅 가운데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미션 스쿨을 사용하여 주시고 이곳의 교장 선생님과 아버지 하나님의 교사들과 이 아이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이 아이들을 목회자로 세워주시고 이 아이들을 선교사로 세우셔서 르완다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도록, 르완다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부족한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이들을 위해 축복하시고 이들을 위해 함께 하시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악의 세력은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무슬림의 세력은 아버지 하나님이 결박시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나라를 회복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나라 가운데 새로운 복음의 열매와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하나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들이 하나님의 그 땅을 위해 기도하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이들이 그들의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통해서 세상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땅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